안녕 여러분, 하얀이랑 기차 타러 왔어요. 왜냐면 오늘 새 친구를 만나러 가는 날이거든요. 하얀이 발걸음도 신나 보이죠? 그럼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 광명 도착했다. 하얀아, 금방 내렸지. 이제 가보자. 너 어딘지 알고 가는 거야? 오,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도도가 짖었어.
아!
제가 잘 모르.
어머, 도도군요. 자, 우리 강아지들 잠깐 진정 타임을 가져볼까? 앉아.
갑자기 사람들 다가오면 제가 잘 모를 때도 있거든요. 그때 좀 약간 이렇게 짖어서 알려주고 이래서 처음 만남 때 약간 이럴 때 좀 있어요.
아, 첫 만남 때 짖어서 알려주구나. 아, 근데 하얀이가 원래 강아지 무서워하거든요?
응.
근데 도도한테, 지금 도도한테 엄청 다가가요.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오. 안녕하세요. 저는 청각장애인 구혜진이라고 하고 얘는 청각장애인 보조견 도도입니다.
제가 따라가 볼게요.
아,
한번 우리가 다 보조견 친구들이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가보자.
네, 그 우리 일단 횡단보도부터.
차 소리를 듣고 있나요?
지금 보고 있어. 아마 움직이지 않는 차라서 지금 그냥 보고 있어.
아, 그렇구나. 하얀아, 너도 오늘 좀 잘해봐. <laughs> 가자. 아니, 네 맘대로 가면 어떡해. 강아지 진짜 오늘 반려견 모먼트네. 혜진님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되지? 혜진님! 슥슥슥. 어머.
여기서 계속 보고 있었어.
제가 아, 그랬군. <laughs> 시각장애인과 청각이 만나면 조금 우당탕한다. 이렇게 우리 가다가
제가 뒤에 있을 때 제가 혜진님을 불러야 되잖아요, 뒤에서. 근데 혜진님 앞에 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 도도 보여주세요. 그 도도가 돌아보면은 도도는 얼굴이랑 줄이 연결돼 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도도 돌아보면 제 줄 바로 흔들려서 제가 알 수 있어.
가자. 아, 예뻐. 예쁘대. 너네 예쁘대.
하이는 도도 엉덩이에 거의 붙어 있는데 지금.
<laughs> 하얀아, 너 도도 엉덩이 따라가. 뭐 하는 거야?
저는 도도 얼굴 줄 잠깐 풀고 털고 올게요.
하얀아, 너 거기 좁은 데 들어가 있게?
밖에 연결돼 있는데.
여기로 나와, 하얀아. 나와, 나와. 나와, 여기 있어. 여기 이게 넓죠?
어디 들어가기 전에 얼굴 줄 풀고 털고 들어와.
도도는 언제 만나셨어요?
도도 원래 반려견이었어요.
아, 원래 반려견이었는데?
네, 그래서 19년에 만났는데 원래도 안 들렸으니까 그때도 약간 좀 듣는 것 같은 거예요, 얘가. 그래서 제가 좀 이거를 제대로 배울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니까 이제 이 친구가 만약에 협회 가서 훈련 받아서 제대로 통과를 하면은 보조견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신청해서 23년에 보조견이 됐어.
제가 도도가 두 번째 만나는 청각장애인 보조견이거든요.
맞아. 옛날 럭키 만났죠.
맞아. 근데 모두 하시는 말씀이 밖에 안 나간다. 그러니까 더욱이 시각장애인 안내견보다 더 안 나가시니까.
맞아.
그래서
맞아. 지금 근데 노력해요. 저도 워낙 사실 혼자 많이 다니고 이래서 이제 가족도 없을 때는 조금 도전도 하는데 이게 혼자 가면 사실 거부가 더 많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약간 식당 세 군데나 물어봤는데 세 군데 다 거절당해서 그것도 진짜 그 앞에서 못 오고 집에 오는데 버스 딱 내려서 횡단보도 딱 건너면서 갑자기 오늘 하루가 막 오면서 이 오늘 너무했어 이렇게. 너, 잠깐 너 내 수어 보고 지금 무시한다?
도도.
<laughs> 고개 돌렸다.
수어로 뭐라 하신 거예요?
도도 수어도 알아보고 똑똑해. 도도는 보더콜리예요. 청각장애 보조견의 견종은 다양한데요. 하얀이랑 비슷하면서도 다른 매력의 보조견 친구 만나니까 행복이 두 배잖아.
지금 우리 애기들 장난감 사주려고 지금 하얀이 완전 신났어요. 이거 갖고 싶어? 그거 뭔데? 에이야, 너 진짜 똑똑하다. 와, 장난감. 하얀이는 공은 못 갖고 놀아요, 언니.
아, 그래?
원반이랑 공은 못 갖고 놀거든요.
왜?
움직이는 거 안 쫓아가. 움직이는 거 쫓아가면 저 이제 사고.
아, 그렇구나.
<laughs> 누가 휙 쫓아서 확 물면 이제 사고.
아, 치실 장난감.
이거 뭐예요? 이거 하나 살게요, 당근. 아니, 이게 강아지 이렇게 쇼핑 하러 오면 내 거보다 돈이 더 나간다니까? 얘들 거 너무 귀여워서. 도도는 삑삑이 샀다. <laughs> 하얀이가 저를 여기로 끌고 오고 있어요. 여기야? 간식 코너가? 뭐 먹고 싶은데 하나? 뭐?
유디오.
언니 소리 내주세요. 룰루 룰루. 아, 귀여워.
옳지. 이거 묶어.
하얀이는 뭐해? 하얀이는 뭐해?
하이 구경.
하얀아 일로 와봐. 하얀아, 하얀이, 하얀이 자리. 가! 하얀이는 뭐해?
냄새 맡으면서 산책 좋아하게.
언니 도도의 장기자랑 해줄 수 있나요? 도도는 영어를 한다고.
To here. To sit. To down. To turn, back, turn, back.
하얀이 sit. 하얀이 sit.
And sit.
하얀이 stand up. 하얀이 sit down, please. 하얀이 hand. Hand. 하얀이 한국어. 하얀이 앉아. Good. 잘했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성공했어.
아, 성공해.
촬영 중인데 도도가 수피디에게 flirting을 하고 있는 장면 포착. 예쁜 언니 나 만져볼래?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지금.
언니, 저는 카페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많이 가요.
진짜
난 집에서 일을 못 해가지고 무조건 사무실 가거나 조금 좀 지루하다 싶으면 이제 카페 가고.
저도 카페에서 노래 듣고 이 커피 향 맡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노래를 듣는구나.
어?
아, 또 그게 있구나.
맞아요. 그러네.
그래서 저는 또 view가 좋은 카페를.
저는 한강뷰 필요 없다. <laughs>
<laughs> 아, 나는 또 어떤 노래 나오는지는 또 잘 모르니까.
맞아. 아, 이게 또 그게 있네요. 와, 말하다 보니까 신기하네.
얘 재밌네.
저는 사실 하얀이 만나고 제일 뿌듯했던 순간이 하나 있는 게 제가 항상 가고 싶은 카페가 있었어요. 근데 거리가 진짜 한 10분? 10분 안에 가요.
응.
근데 그 10분 안에 가는 동안 골목도 꺾어야 되고 장애물도 많고 막 그런 골목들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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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를 제가 못 가는 거죠.
아,
근데 하얀이 만나고 우리 하얀이가 나랑 같이 보폭 맞추면서 길 걸으니까, 그리고 장애물 피해주고 익숙한 길은 얘네는 건물 이 입구를 알거든요.
어. 그리고 많이 가면 또 외우잖아, 조금씩.
많이 가면 이제 달려가요. 와다다다다다다다.
아니, 이 길을 <laughs> 이러고 애들이, 그거 아니잖아, 애들이.
이 길, 아니 이 길은 아, 도도도?
도도는 버스 타고 어디 나가고 좀 이렇게 가고 싶은데 그 버스를 타러 가는 골목이나 길 이런 게 무서운 거잖아요. 뒤에서 뭐가 오는지 모르고 또 자전거 피하면은 자전거는 덜 다치는데 욕을 그렇게 많이 먹어.
오토바이나. 아니, 욕해요?
그러니까 왜 막 빨리 안 피하냐고 뭐라고 하시는 건데 이 쌍시옷이 이제 뭔가 난무하는 이 입을 보는 순간 아, 몰라서 못 피하고 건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이거 이 생각이 드니까 조금 그랬는데 이거 제대로 배워서 이제 하고 다니니까 반경 자체 넓어진 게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응. 맞아. 우리가 갈 수 있는 나의 지도가 넓어졌다.
진짜.
언니가 우리의 일상을 모험이라고 하지만 나는 이게 슬픈 말이기도 하면서 너무 어느 정도 공감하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맞아.
아직까지 우린 진짜 모험을 해야 되긴 해. 그리고 그러면서 나의 지도를 넓혀가는 게 우리의 좀 인생의 미션이잖아요.
약간 중복적인 모험이지.
그쵸?
모르는 곳 더 갈 수 있는 모험도 있고 들어가도 괜찮나?
응.
<laughs> 이 모험도 있고 두 개긴 한데 혼자서 다닐 수 있는 거?
맞아. 응.
원래 예전에는 출퇴근하는 것도 다 데려다 줘야 했거든요. 이게 왜냐면 한 번 또 어디서 넘어지거나 뭐 부딪히고 사고 있으면 또 겁나잖아요.
네. 응. 내가 그게 트라우마니까.
그래서 항상 부탁해야 하고 이랬는데 이제는 아니 나 혼자서 거기 갈 수 있어.
맞아.
이게 진짜 엄청 커.
맞아.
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만나고 저희 일상도 더욱 풍성해졌어요. 근데 도도야, 너 혼자 계속 뭐해? 여러분, 안내견, 보조견 모두 파트너와 함께하면서 사랑받고 주는 그런 소중한 존재랍니다. 우리 일상에 청각장애 보조견도 있단 거 우리 우동이들은 다 알았겠죠?
도도도 에스컬레이터 잘 타는구나.
똑같은 모양으로 타고 있어.
진짜요? 가자. 와, 여기다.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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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뻐. 아, 예뻐.
너 잘했다고 할 때마다 간식 먹었지?
맞아요.
너 낼름낼름 하는데? <laughs>
도도야. 아, 언니 마중까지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이럴 건데.
너무 귀엽다. 저거다. 네.
오, 오, 잘한다.
소리, 소리.
잘 듣는다.
<laughs> 잘 듣죠? 언니, 잘 봐요? 나 잘 들을게요.
저거다 하고 보니까 오고 있어.
<laughs> 저거. 아, 그쵸, 그쵸. 소리가 더.
오.
가자.
세 개 정도다?
아니, 아이고.
난 너랑 하고 싶어.
안녕. 아이고. 바이바이.
산책하기, 카페 가기, 수다 떨기 뭐든 다 할 수 있어. 너에게 받은 모든 사랑을 내 마음에 가.